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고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라고 요리문답이 가르쳐 주었어요. 그 의라고 하는 것은 죄값을 완전히 치르는 것을 말하고요. 그래서 15문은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중보자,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러주실 분 또는 구원자를 찾아야 합니까? 어떠한 중보자와 구원자를 찾아야 합니까? 즉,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가 없고 우리 주위의 어떤 피조물들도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면 어떤 중보자, 어떤 구원자를 우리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 건데 어떤 분을 찾아야 하느냐? 답은 이렇습니다. 참 인간이어야 한대요. 참 인간이요. 왜냐하면 사람이 지은 죄를 사람으로서 지불해야만 하기 때문에요. 동시에 의로운 분이셔야 한대요. 죄 있는 인간은 죄 있는 인간을 대신해서 그 죄값을 지불할 수 없다는 거죠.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의로운 분이셔야 한대요. 죄가 없는 분이어야 한대요. 참 인간인데 죄가 없는 분. 그런데 이것만으로도 모자라답니다. 동시에 참 하나님이셔야 한대요. 이유는 모든 피조물들보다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어야 하기 때문이래요. 왜냐하면 죄값을 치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래요. 죄 없는 인간이 서로 이 세상 가운데 있다 치더라도 능력이 모자라대요. 그 죄값을 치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질 못하다는 거예요. 온 인류의 죄값을 말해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자여야 하는데 하나님 이외에 그런 능력을 지닌 자가 없대요. 그래서 참 사람이면서 동시에 참 하나님이신 어떤 분이 감사하게도 우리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러 오신 어떤 분이어야 한대요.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래요. 그분 이외에 우리 자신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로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할 수는 없답니다. 죄값이 지불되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의 의가 만족될 수가 없고요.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참 인간이시면서 동시에 참 하나님이신 우리의 중보자, 우리의 구원자를 찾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없으면 불가능한 거고요. 감사하게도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한 번 더 문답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중보자와 구원자를 찾아야 합니까? 참 인간이고 의로운 분이시나 동시에 참 하나님이시고 모든 피조물들보다 능력이 뛰어나신 분입니다. 아멘.